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말씀하시고 그대로 성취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자손을 주시겠다 하신 하나님은 그의 후손들에게 많은 자손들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땅을 주시겠다 하신 하나님은 그의 후손들에게 가나안 땅, 그 엄청난 땅을 하나님께서 선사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땅을 주시겠다 하신 그 언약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성경이 여호수아서죠. 오늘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서를 십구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일 절을 중심으로 저는 두 가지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땅을 주시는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여호사, 여호수아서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이야기죠. 그리고 정복한 그 땅을 분배하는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땅 분배는 여호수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시작이 되는데, 여러분 여호수아서 십삼 장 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요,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여호수아는 나이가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또한 그 땅을 나누기를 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지도를 보면요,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땅이 분배가 됩니다. 특별히 요단 동편, 여러분 보시기에 오른쪽입니다. 이쪽에 보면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 이렇게 세 지파가 요단 동편에 자기들이 그곳에 목초지가 많다고 그곳을 기업으로 하겠다고 결국 우기게 되어서 그 땅을 분배받게 됩니다. 그리고 요단강을 중심으로 여러분 보기에 오른쪽, 아 왼쪽이죠. 왼쪽 아래편에는 유다, 남유다가 큰 땅을 차지하고요. 그 다음에 중간쯤에는 요셉 지파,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또 큰 땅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일곱 지파가 남아있는 땅들을 분배합니다. 이 일곱 지파는 십팔 장부터 나오는데요. 여러분 십팔 장 우리가 이미 살펴본 말씀이지만 베냐민 지파, 시므온, 스불론, 잇사갈, 아셀, 납달리, 단 지파에게 이 남아있는 일곱 지파, 남아있는 땅들을 분배하게 됩니다. 어, 특별히 오늘 땅 분배에 관한 이제 마무리에 관한 말씀인데 십구 장 오십일 절, 오늘 우리가 읽은 십구 장 오십일 절에 보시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누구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했다. 여러분 여호와 앞에서라는 단어가 매우 중요합니다. 실로에 회막을 세웠다는 말씀은 십팔 장 일 절에 등장하고 특별히 십팔 장에 보면 땅을 분배받지 못한 일곱 지파에게 경계선을 그려서 지도를 그려와라 여호수아가 명령합니다. 그래서 이 일곱 지파는 지도를 그려오고 바로 하나님의 회막문 앞에서 제비를 뽑습니다. 여호와 앞에서라는 단어가 십팔 장 일 절, 십팔 장 육 절, 팔 절, 십 절, 그리고 십구 장 오십일 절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땅을 분배할 때 인간이 임의적으로, 어, 인간적인 계획과 방법으로 나눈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께서 그 땅을 나누게 하셨음을 말씀합니다. 특별히 제비를 뽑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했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행한 일입니다. 여호수아서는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이야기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그의 땅을 하사하시는 그것이 바로 내용의 핵심입니다. 가나안 땅의 소유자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지파별로 식구별로 하나님은 땅을 나누어 주십니다. 애굽에서 노예, 노예살이를 했던 종되었던 이스라엘 민족, 이 세상 어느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았던 방랑자였던 이스라엘 민족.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하게 하셨고 구원을 경험하게 하셨고 국가와 민족을 이루게 하셨고 또한 국가와 민족을 이룬 그들에게 가나안 땅이라는 엄청난 땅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깨닫는 바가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또한 은혜의 하나님이시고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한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창세기를 시작해서 여호수아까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 언약이 그대로 성취되어져 가는 것이 바로 모세 오경과 여호수아서의 큰 주제가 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이스라엘은 결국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 약속의 땅을 선물로 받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땅 하면 어, 강남의 복부인만 좋아하는 게 아니고 어, 우리 대한민국 사람은 땅 하면 거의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에 땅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그 땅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시면 새하늘과 새 땅을 사도 요한이 보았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위로부터 내려오는 것을 보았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하나님이 약속하고 계시고, 결국 이 영원한 나라가 이 땅에 임할 것이고 우리는 그 영원한 나라를 선물로 받게 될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물리적인 방식, 힘의 방식, 어떤 전쟁의 방식으로 그 땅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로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음으로 그 나라를 우리는 선물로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 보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바로 예수님의 마음, 온유한 마음을 가진 자, 성령의 열매인 온유한 심정을 가진 그들에게, 예수를 믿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영원한 그 나라, 영원한 그 아름다운 약속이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것에만 그치지 아니하고 영원한 그 나라를 예비하신 우리 하나님, 그 나라를 우리는 언젠가는 상속받게 될 줄 믿습니다. 분명한 약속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고 그 땅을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이 말씀을 오늘 이 아침에 붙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묵상할 내용은요, 끝까지 충성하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 땅을 주십니다. 여러분, 사십구 절에서 오십 절 말씀을 우리 다시 보시면 우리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아멘. 어, 땅 분배 이야기는 여호수아가 땅을 분배받음으로 이제 결말을 맺습니다. 여호수아는 딤낫세라라는 땅을 수여받게 됩니다. 특별히 어, 요단, 어, 요단 서쪽에 있는, 요단강 서쪽에 있는 땅들을 분배할 때에 첫 번째 분배했던 사람이 바로 갈렙이죠. 여호수아서 십사 장에 갈렙이 헤브론이라는 땅을 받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십구 장에 딤낫세라라는 땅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십사 장에서 십구 장에 보면 갈렙과 여호수아가 땅을 받는 것으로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앞뒤로 이렇게 싸져 있는데 우리는 샌드위치 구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뭐, 이, 이것을 만든 신학자가 샌드위치를 좋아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앞에와 뒤에 샌드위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호, 여호수아가 땅을 받기 전에 갈렙이 먼저 땅을 받았고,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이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땅을 주셨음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와 갈렙은 누구입니까? 민수기 십삼 장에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갑니다. 정탐꾼들을 파송하는데 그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정적인 이야기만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긍정적인 보고를 했죠. 그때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여, 민수기 십사 장 삼십 절에 보시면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다른 사람들은 다 들어가지 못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갈렙은 헤브론을 취했고 여호수아는 딤낫세라를 결국 얻게 됩니다. 끝까지 충성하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기업을 선사하셨음을 우리가 묵상하게 되죠. 여러분, 여호수아가 처음 성경에 나온 구절은요, 창세기, 아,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시면 아말렉과의 전투에 등장합니다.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모세가 손을 들고, 그죠? 손을 들 때 이스라엘이 승리합니다. 그때 나가서 전쟁을 수행했던 군대 장관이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모세가 율법을 받을 때 시내산에 갈 때 함께 동행했던 사람이 여호수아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 숭배하는 그때에 이 소리가 무엇인지 모세에게 알려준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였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그 땅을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긍정적으로 평가한 사람은 여호수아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었고 동시에 하나님이 임명하신 그 모세의 신실한 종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모세의 후계자로 이스라엘을 인도한 지도자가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 가운데 또 하나님의 군대의 승리를 경험하게 한 영적 지도자가 여호수아였습니다. 또한 땅을 분배하는 과정 속에 앞장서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던 사람이 여호수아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이렇게 하나님의 신실한 사명을 한평생 감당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십구 장 오십일 절 맨 뒤에 보시면요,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임무를 완수하게 되었더라.
그는 비록 나이가 많아 늙었고 기력이 이제 옛날 같지는 않지만 하나님 주신 그 임무를 완수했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지난주 우리 금요기도회 시간에 담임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쓰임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속 쓰임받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끝까지 쓰임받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리더십을 연구했던 풀러 신학교의 로버트 클린턴 박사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약 삼십여 년간 사천오백여 명의 영적 지도자들을 사례 연구해서 이분이 하나의 결과물로 책을 만들었는데, 그 책이 바로 영적 지도자 만들기라는 책입니다. 로버트 클린턴 박사는 많은 지도자들을 연구하면서 하나 깨달은 게 있습니다. 끝까지 유종의 미를 거두는 지도자의 비율이 한 삼분의 일, 약 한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성경의 지도자 사십구 명 중에도 유종의 미를 거둔 사람은 열세 명에 불과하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말하기를 소수의 리더들만 유종의 미를 거둔다. 소수의 리더들. 여러분, 처음에는요, 누구나 다 열심히 합니다. 열정을 갖고 합니다. 비전을 갖고 합니다. 세상을 바꾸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끝까지 완수하는 사람은 극히 소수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리더십이 너무나 어렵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소명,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날마다 경험하는 것이라고 그는 말하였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사명을 완수했던 여호수아, 그는 과연 유종의 미를 거두었던 성경의 위대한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모세 이후에 하나님의 지도자가 되어서 이스라엘을 지도하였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여서 자신의 감정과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여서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사명을 완수하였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한때 우리가 은혜 받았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 장래의 신앙의 생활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물론 한때 은혜 받는 것이 필요하지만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늘로부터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임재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날마다 임하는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 그렇습니다. 만나와 같은 은혜가 날마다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날마다 나아가 여호와 앞에서 행하며 여호와 앞에서 선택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그 나라가 임하는 그날까지 여러분 처음 가지셨던 그 마음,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약속을 늘 의지하며 처음 헌신했던 그 마음, 처음 부름받았던 그 마음, 그 마음 가지고 여러분 여호수아처럼 끝까지 하나님의 사명의 아름다운 이 임무를 완수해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수고하였다. 내 잔치 자리에 참여하라 하시는 그 주님의 따뜻한 음성을 듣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사명 넉넉히 감당하는, 끝까지 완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그렇습니다. 끝까지 변질되지 아니하고 끝까지 변화되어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하나님 기뻐하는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자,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개인 기도에 들어갑니다.